안녕하세요. 출퇴근하는 여자입니다. 여기는 저희 아파트에서 바라보는 양평의 모습입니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롯데마트가 여기 우리 아파트 밑에 있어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은 제가 매일 출근하는 출근길. 밤이라 아파트 앞에서 보이는 산은 보이지 않네요. 지금 제가 바라보는 곳은 저기에 큰 빌딩이 보이죠? 저곳은 양평역입니다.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도시가 예쁩니다. 양평은 정말 조용한 도시 같아요. 차들도 많지 않고 도시도 큰 건물이 없고 제가 여기 서서 이렇게 바라보는 걸 좋아해요. 다음엔 낮에도 찍어드릴게요. 눈이 펑펑 왔을 때 제가 여기서 노래를 불렀던 게 기억나네요. 아주 정말 손발이 오그라드는 모습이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러면 안녕.